좀 이쁘시니까 제가 오만 원 드릴게요.
와! <laughs>
저 이만큼 성공했어요.
아, 갑부 됐네.
연비님, 저 성공했어요.
좋아, 좋아.
당신과 데이트하려고.
아, 감사합니다.
나중에 봬요.
여러분들을 오늘 모이게 한 이유는 경찰시장이 과연 일을 잘하고 있는가?
네. 아, 해피시장?
해피시티 시장이 과연 우리 도시를 위해 뭘 했는가?
자, 지금부터 이공일구 김박사 시장 탄핵 심판을 시작하겠습니다.
어! 시민 그 세율 높여가지고 우리 범칙금만 그 지 주머니에 들어가게.
맞아, 맞아. 수근수근. 웅성웅성.
어!
주문 피청구인 시장 김박사를 파면합니다.
시장 김박사를
파면한다.
어쩌라고요? 아휴, 이제 여기도 나가야겠구만. 음.
어휴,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맞다. 탄핵, 탄핵 되셨다고 들었어요.
안녕하세요. 예, 들어와 보니까 탄핵당했대요.
어떡해요?
저는 일반 시민 하려고요.
아, 있어요.
네, 고생하세요.
또 누가 지나간다. 아, 아니 이게 누구야? 아, 이거 탄핵당하신 분 아니야 이거? <laughs>
그 말씀이 좀 지나치시네요.
아니 뭐 제가 뭘, 아니 뭐 제가 틀린 말 했어요?
어.
<laughs> 그러니까 휴가를 가지 말으셨어야지.
아니, 휴가가 잡힌 걸 어떡합니까? 하고.
아니 그런 걸 휴가 취소하고 바로바로 오셨어야지 그러니까.
됐어요. 어차피 오늘 또 어차피 시장 선거 있는 거 알아요?
아, 이거는 알죠. 누구 뽑?
그쪽은 누구 뽑을 거예요?
글쎄요, 저는 뭐 일단 점 찍어 놓은 사람이 한 명 있긴 한데 오늘 유세하는 거 봐서 확실하게 정하려고요.
음, 그 몇 시부터 진행된다 그랬지?
열 시 반인가? 그때부터 진행된다고 하는 것 같던데.
아, 알겠어요.
예.
그때 그때 봬요.
아, 어디서 많이 본, 뵌 분 같은데 누구시죠? 저희 구면인가요?
그런가? 구면이었던가? 아, 반갑습니다.
아, 이상하다. 네.
아니, 반갑습니다.
아니, 근데 왜 일로 가요? 여기 도로 아니잖아요.
아, 저 이제 차도 없어가지고 걸어 다녀야 돼요.
에이, 그래도 도보로 가셔야지.
여기 도보가 어딨어. 여기 어떻게 내려가? 나 내려가고 싶은데.
왜, 왜 점프, 점프.
점프?
네, 점프.
바로 사망인데 이거?
아, 안 죽어요, 안 죽어.
안 죽어?
예, 잘 가요.
어우씨.
아, 아, 뭐야, 안 떨어졌네. 아, 아까비.
저 녀석 원래 내, 씨, 내 뒤치다꺼리나 하는 녀석인데 저거. 어. 아휴, 진짜 내가 씨. 어, 일간 해피나로 업데이트 됐대. 뉴스나 좀 볼까. 다시 뽑는 해피시티 시장. 또 시장 선거야? 반환 루이텐 김수아 사모장. 아, 이번에 또, 또 한다네. 어, 안 돼. 그녀가, 그녀가 뇌물 혐의 등으로 경찰에게 연행됐대. <laughs> 김박사 파면 후 바로 재선 후보 연설이 진행되었습니다. 내가 지금은 이렇게 바짝 엎드려 있지만 니네 나중에 두고 봐. 어? 니네 나중에 두고 보라고. 그 시장 선거 날 어떻게 될 것 같아? 내가 다 거기 씨 난장판 만들 거야. 씨, 뒤졌어 씨. 어쩌라고요?
사오죠?
스물네 번째 표, 기호 일 번 김수아.
와, 끝났다.
끝났다.
자, 이쪽으로 나가시면 됩니다.
아, 끝났다.
자, 이쪽으로 나가시면 됩니다.
축하드립니다.
여러분, 이쪽으로 나가시면 됩니다.
축하드립니다.
일단은 내가 그 얘기 중인 게 있는데, 우리 언더그라운드에 조직을 하나 만들 거야.
음. 아.
이번에 시장, 시장 벌써부터 얘기가 나오더라고.
음. 벌써 뭐 오늘 오늘 취임했구만. 뭐 벌써부터 얘기가 나와?
정치서 시장이 어, 우리 해피시티 이끄는 거를 사회주의나 공산주의, 한마디로 독재 정치를 하려고 하는 것 같, 독재자처럼 하려고 한다는 얘기가 있어서 우리 부자 삼 인방이 이미 모였거든요.
음. 음, 음. 음. 그 지금 멤버가 어떻게 되지 지금 그럼?
그 루이텐, 그 배신당한 루이텐이랑 그 총기 담당 울란 사장이랑
음. 음.
어, 일단 나인데 사람을 더 모아야지.
음.
일단은 사비서님이 날 불렀는데 사비서님하고 얘기를 해보고 사비서님도 그런 뜻이 있으면은 어, 또 김 사장한테 내가 얘기를 해드릴게.
음. 알겠 알겠어요.
음,
나중에 혹시 뭐 도울 일이 있으면은 예, 저 불러주십시오 그럼.
김 사장이 이제 밑바닥 찍었으니까 다시 올라가야지.
알겠습니다. 나중에 연락 기다리겠습니다, 사장님.
예. 예, 김 사장님 열심히, 열심히 위장해서 택시 기사 해요.
알겠습니다. 뭐 정보 같은 거 있으면 저도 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예.
네.
김 사장, 최대한 빨리 일단 반환주류 여기 회사로 오시죠.
알겠습니다. 바로 출근하겠습니다.
여기 지금 다 모여 있으니까 빨리 와요.
알겠습니다. 어, 여기 브이아이피실이구만. 다들 어, 여기 모이게.
뭐 이럴까 내가 대장 같잖아. 자, 우리 계획은 이런 거다.
This is my friend.
자, 일단은 지금 대장장이 울라님께서 지금 다들 시장이 마음에 안 들어서 오신 거죠?
네.
그렇죠.
맞습니다.
그러면은 일단 지금 대장장이님께서 총을 만들 수 있는 종류가 뭐죠?
엠지까지 만들 수 있습니다. 이제 라이플, 샷건, 엠지.
이 쿠데타는 반드시 성공해야 됩니다. 만약에 이 쿠데타가 실패한다면 저희는 다 몰락의 길을 걸을 겁니다.
저희 아마 교도소 생활 할 거예요. 예, 슬기로운 깜방 생활 저희 시즌투 찍을 수 있거든요.
어, 잠시만요. 손님 와서요. 손, 손님 와서요.
아, 다들 다들 그냥 손님인 척 하세요. 다들 긴장하지 마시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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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 마, 마시자,
그러면은
나이스!
마시자, 마시자.
아, 한 잔에.
한잔해, 한잔해.
지금 경찰이랑 전화를 했는데
예.
네.
만약에 저희가 일부러 한 명이 보석상을 털고 거기를 일부러 신고를 합니다.
한 잔에 두 잔에.
네.
그러면은 제가 거기서 이제 경찰한테 물어봤어요. 만약에 저희가 쿠데타를 일으키면 어디로 가실 거죠? 하니까 신고가 먼저 들어온 쪽으로 간답니다.
어.
그러면은 보석상을 한 명을 일부러 털게 하고 경찰이 그쪽으로 갔을 때 우리가 쿠데타를 일으키면 되는 거죠.
음.
한마디로 좀 이제 미끼를 사용하자는 건데, 그럼 그 미끼 역할을 자처하실 분이 혹시 계십니까?
제가 하겠습니다.
그렇군요.
녀석 멋진 녀석이야.
녀석.
녀석 어여이 믿고 있었다고?
어차피 곧 있으면은 군대로 사라질 몸.
군바.
그리고 나서 어떻게 진행되는 건 뭐 시, 시청으로 쳐들어갑니까 저희?
그러니까.
어떻게 되는 겁니까? 이 작전.
거기서 바로 진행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오늘 하는 거는 <laughs> 너무 이를 것 같고
그러니까 너무 이르죠.
아, 그래도 지금
다음 요번 주 토요일 날 어떻습니까, 다들?
이번 주
네, 좋네요.
좋습니다.
이번 주 토요일 아홉 시 정도가 좋을 거라 생각합니다.
잠깐! 지금 시장한테 전화가 왔습니다.
오.
아무렇지 않게 저랑 바나니랑 지금 바나니를 제가 일부러 데려간다고 했거든요. 바나니를 데리고 가겠습니다. 그리고 아무 일도
네네네.
좋습니다.
없던 것처럼 하겠습니다.
네네. 원래 밀물과 썰물 때를 기다릴 줄 아는 게 프로죠.
아이, 근데 저분 믿습니까?
지금은 빠져나갈 때입니다.
누구요?
아까 그분.
아, 그 코코볼이요?
예.
<laughs> 아, 그 코코볼 씨. 근데 코코볼 씨도 약간 불안하긴 해요.
어,
왠 줄 아세요?
아.
여러분들?
아, 왜요?
음.
왜냐하면 그 수하였잖아요. 그
그렇긴 하죠.
맞아요.
시장의 수하.
음.
그, 그나저나 아까 하던 얘기 그 마저 하자면은 그 사모장이라는 작자와 바사장님을 신뢰를 해도 되는 건지 다들
예.
아니면은
아,
음,
제 아이디어입니다만은 두 분을 이중 스파이로 활용하는 거죠.
아, 그거 좋죠.
그러면 그러면은 그 요번 주에 주말에 진행되는 그 작당 모의를 그들에게는 음. 아홉 시라고 말을 하고 사실 그 아홉 시 반이나 열 시쯤에 진행을 하는 걸로.
음, 음.
그래서 그거를 보고 나서 아홉 시에 그 장소에 혹시 경찰이
음,
어.
들이닥치면은 그 사람들은 이중 스파인 거고, 아니 스파인 거고, 만약 아니라면은 그냥 우리 팀인 거고.
음. 음.
어떻습니까?
맞습니다. 아,
우리는
괜찮네요.
좋습니다.
우리는 그 장소를 정해두고 그러면 뒤쪽으로 빠져가지고 그냥 보고 있으면 되는 거군요.
그렇죠. 음, 그러니까 그때 경찰이 같이 오면은 그, 그 사람들은 스파이였던 거고.
음.
오,
좋은 생각입니다.
어떻습니까? 저의 전략, 저의 생각이 어떠신지.
괜찮네요. 아유, 전시장, 역시 전시장
역시 전 시장님이야.
역시 전 시장이야.
출신 아니랄까봐, 어, 그걸로 차마 이 해피시티를 발전시켰더라면 지금 이 해피시티 메트로폴리스 됐습니다.
그러니까요.
그거 인정합니다.
근데 지금 고담시티가 됐죠.
고담시티가 되지 않았어요.
<clears throat> 아무튼 그러면은 어, 모임 장소는 여길로 적어 놓겠습니다.
<laughs>
그리고 그, 그들에게 말할 때는 아홉 시라고 말을 해놓고 모임 그 시간은 아홉 시 삼십 분으로 정하겠습니다. 다들 뭐 동의하시죠?
예, 예.
동의합니다.
오케이. 우리 그 여섯만 아는 겁니다. 그 두 분에게는 누설하지 마세요.
알겠습니다.
아홉 시라고 말해주세요.
아,
왜 사무장씨 이렇게 늦죠?
좀 불안합니다. 이거 갑자기 경찰이 들이닥치는 거 아닙니까?
이거 뿌락지 아닙니까? 뿌락지?
자,
나가서 이거 좀
나가죠. 일단 나갑시다.
일단 어서 나갑시다.
나갑시다. 좀 불안합니다.
워낙 그, 그 양반이 뒤통수를 잘 치는 양반이거든. 여기도 구독 저기도 구독 여기 온통 내 구독자들이로구나.